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시아의 산업 구조와 변화에 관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는 천연자원 생산산업, 노동집약적 제조업, 고부가가치 첨단산업, 문화산업 등 다양한 산업이 발달하였습니다. 동남아시아와 남부아시아는 벼농사가 발달하여 쌀 생산량이 많고 플랜테이션 농장에서 천연고무, 사탕수수, 커피, 차 등을 재배하여 수출합니다. 서남아시아는 세계적으로 석유와 천연가스의 매장량과 생산량이 많아 주로 천연자원을 생산하는 산업을 중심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인구가 많은 중국, 인도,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풍부한 노동력을 바탕으로 섬유, 의류, 전자제품 등을 생산하는 노동집약적 제조업이 발달하였고 석탄, 철광석, 니켈, 희토류와 같이 산업의 중요한 자원을 다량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은 세계의 공장으로 불리며 풍부한 노동력과 자원을 이용하여 세계적인 공업국이 되었으며 미국에 이어 국내 총생산 세계 2위 국가로 성장하였습니다. 기술력이 뛰어난 우리나라와 일본은 가공무역으로 자동차, 철강, 조선, 석유화학 제품을 수출하는 중화학 산업이 발달하였고 반도체, 정보통신, 우주항공, 로봇 등의 첨단 산업도 발달하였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와 일본은 우리나라의 K-팝, 일본의 애니메이션 등 문화산업이 발달하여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오늘날 아시아의 여러 국가에서는 제조업과 서비스업의 비중이 높아지는 산업 구조의 고도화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특정 산업에 의존하기보다는 다양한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의 임금이 상승하면서 생산기지의 중심이 상대적으로 임금이 낮은 남부아시아와 동남아시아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특히 베트남, 인도네시아는 중국의 뒤를 이어 저임금 노동력과 풍부한 자원을 이용한 제조업 중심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중국은 다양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첨단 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인도도 벵갈루루와 하이데라바드를 중심으로 소프트웨어 개발의 중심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초국적 기업의 생산 공장이 잇따라 들어서면서 신흥 공업 국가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카타르 등은 석유와 천연가스 수출로 축적한 자본을 관광, 문화, 물류 산업에 투자하면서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삼고 있습니다. 아시아 국가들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주변 국가들과 경쟁하고 협력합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경제에서 무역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 이웃한 국가의 산업 구조 변화나 세계 경제 변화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천연자원이 부족한 우리나라는 과거부터 주로 원료를 수입하여 공장에서 가공한 제품을 수출하는 가공무역을 중심으로 발전해왔습니다. 그러나 중국, 인도, 베트남 등의 국가가 저임금 노동력과 대규모 생산 시설을 갖추면서 우리나라의 노동력 기반 산업의 경쟁력이 약화하였습니다. 이후 우리나라는 연구개발, 기술 혁신을 바탕으로 부가가치가 높은 첨단 산업과 서비스 산업으로의 진출을 더욱 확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아시아의 산업 변화는 우리나라 산업에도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서남아시아가 산업 다각화를 위해 석유 의존도를 낮추고 관광 및 제조업을 육성하면서 우리나라 기업들은 서남아시아에 필요한 기반 시설 구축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기업들은 저렴한 노동력을 활용하기 위해 새로운 노동집약적 제조업 중심지로 떠오른 남부아시아와 동남아시아 지역으로 생산 공장을 적극적으로 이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첨단 산업 분야 기업들은 일본, 중국 등의 기업과 경쟁하고 협력하며 세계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K콘텐츠는 아시아 시장에서 한류라 불리며 성장하였고 이를 바탕으로 세계 시장에 진출하여 큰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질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